진짜, 진짜 멋있다.
원래 말주변이 좀 좋으시죠?
말주변 좋지.
어.
막 말을 잘한다기보다는 채팅창하고 좀 그냥 노는 게 그냥 친구들하고 그냥 편하게 잡담하는 그 분위기가 만들어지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니 저 궁금했던 게 배면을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 금연 공약, 오늘 어떤 공약을 거셨어요? 만약에 다시 흡연을 하게 된다면?
다시 피우면 이제 천만 원 현상금을 걸겠다. 현상금을 걸겠다.
아, 보는, 보이면?
가만히만 있어도 성공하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도전. 현상금 천만 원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담배를 피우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제출을 하시면 천만 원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실내에서 아무도 없을 때 혼자 피는 건요?
그러면 펴도 되죠.
뭐야? 이게 뭐야?
아니, 그거를 보, 보면은 신고하면 되는 거지.
그죠? 근데 펴도 되는데 어, 지금까지 안 폈죠. 왜냐하면은 한 번 피우면은 결국은 이제 과감해져요. 그러면 언젠가 꺼리를 이제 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돈 아까워서 안 펴. 그래서 뭐 주변에 금연 이제 뭐 도전하시는 분들 아, 효과 있냐고 했는데 실제로 진짜 효과가 있어. 담배를 피울까 했는데 그 현상금 때문에 돈 아까워가지고 생명부지의
천만 원 될까 봐.
공약도 걸었고.
사람 천만 원 주기 싫어서
어.
싫지.
그래서 어, 안 피웠던 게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게 몇 년 됐어?
한 이 년 반 정도.
와, 대단하다.
그러니까 만약에 금연하실 분들 있으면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laughs>
금액을 현상금을.
어.
현상금을 걸면 효과가 있다.
어.
그러니까 적당하게 뭐 한 뭐 오십만 원 막 이렇게 자기가 어떻게든 좀 짜내가지고 낼 수 있으면
어. 아, 그치. 해버리지.
어, 어.
안 돼.
근데 컨텐츠를 보게 하네.
진짜.
아이디어가 파격적이네.
아이디어가 너무 좋아.
파격적이다.
어.
좋다.
너도 이렇게 기발하진 않지? 곽튜브가 되게 방송화된 유튜버야.
어.
얘는 방송을 좋아했고 어릴 때부터 연예 대상 보면서 대상이 누굴까 맞췄대.
아, 꿈을 키웠구나. 아, 진짜.
혼자 집에서. 그러니까 방송을 동경했던 거야.
어.
아, 실제로 맞췄어.
내가 낼름 빨대 딱 꽂아가지고 전인무게.
실, 실제로 실제로 이제 고등학교 때 제 연말 시상식 있는 주는 저한테는 거의 축제장, 혼자 이제 분석하는 자리.
맞춰봤어.
네, 예전에 예를 들면 엠비씨 연예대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어려웠던 게 무릎박도사의 강호동님이랑
어. 강호동.
응.
그 저기 무한도전의 유재석님 이렇게 있을 때 되게 그 맞추는 맛이 엄청났죠.
무한도전에 재밌었지.
거의 매호대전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매우 대전이죠.
어떻게 됐어?
그리고 마, 항상 근데 맞췄어요.
어떻게 됐어?
기한 받는 것도 맞췄어?
그때는, 그때는 이제 그때도 매호 대전이었죠. 이제 기한 형이랑 <laughs> 현무 형이니까.
왜, 왜 매호대전이야?
기한 형이랑 현무 형이랑 붙었었죠.
기한 형이 메시고 이제 호날두였으니까 엠비씨 작년에 연예대상.
기한 씨랑.
아, 아 그래요?
근데 뭐 현...
기한이 탔어요? 나 그것도 모르네.
아, 아예 관심. <laughs> 기한이 받은 건 알지?
아,
알아요. 그게 붙은 건지는 몰랐어요.
어, 그나마 조금 어,
아,
아, 그렇구나.
예.
대적하는. 예.
근데 상을 워낙 많이 받으셔서 뭐 그 뭐 그 기한하고 해가지고 됐다고 해서 뭐 그런 건 아니.
아유, 받고 싶고 또 받고 싶지.
예?
그럼.
어, 아니 많이.
그게 너랑 나랑 다른 거야.
아니 상을 받아도 변하는 건 없잖아.
어. 변한 거 없어.
난 대상 받으면 광고 이십 개 찍는 줄 알았어. 아무 연락이 없어.
아, 그래요?
기한, 혜민이도 그러더라고요. 바뀔 줄 알았는데 안 바뀌었다고.
희민이도. 아, 세상은 안 바뀌어.
저는 하나, 하나 받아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살면서 받은 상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이제 침착맨 올해 인물 받았거든요.
제 친구도 연말에 해요. <laughs> 올해의 인물 부문 곽준빈. 아.
와.
야.
제가 받을 줄 몰라가지고 수상 소감을 따로 준비를 못했는데 방구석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당신들에게 이 상을 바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토마토랑 양파네요?
아, 예.
자, 이거는 사실은 이따, 이따 오실 분이 십이 년 전에 나한테 우리 집에 와서 알려준 레시피. 그래서 이게, 이게 토마토 냉면이라고.
어.
토마토 냉면이요?
이미 냉면 자체는 새콤달콤한데 토마토를 왜 넣을까?
이거는 내 레시피가 김풍 레시피야. <laughs> 오늘의 에피타이저는 토마토 풍면. 바야흐로 십 년 전 김풍이 오직 나를 위해 만들어줬던 토마토 냉면. 비타민 B 성분으로 최근 고민 많은 김풍의 혈압도 싹 내려주고 모니터를 자주 보는 너희들의 안구 건강도 지켜줄게. 에스엔에스에 돌풍을 일으켰던 십 년 전 레시피로 이천이십사 년 재돌풍 가능? 나 전현무라면 삽 가능! 세 그릇을 싹싹 비울 만큼 충격적이었던 그 맛을 똑같이 재현한 토마토 풍면.
라이트. 나 이거 찍는 거라. 아, 네네네네. 지금 한참 촬영 안에서 지금 식사들 하고 있나 보죠? 아, 예, 예.
이 친구가 오면은 십이 년 만에 대접을 해주고 싶은 거야.
와, 그럼 눈물 흘리는 거 아니에요?
감동이잖아. 눈물을 안 흘릴 친구야.
막 안경 벗고 막 그러면서 그럴 때 울려야 그게 제맛이지.
알잖아, 누가. 아니야, 그럴 애는 아니고.
십이 년째 먹는 그 맛이야 이러면서 막.
어, 그 옛, 그거야말로 진짜 옛날 방송이야. 갑자기 울고 그러는 거야. 어, 그건 진짜 아닌 거야.
한창 재밌게 봤을 시절에.
아, 아 너무 재밌게.
그렇지. 어. 야, 얘 봐라. 이거 하는 거 봐라.
잘하는 거죠.
아니.
형님, 그 아까 그 이거 써실 때 형님도 그렇게까지 <laughs> 막 지적할 정도는 아닌데.
나도 내가 얘는 지적하지.
아,
어, 이게 얼마나 위험해.
이게 왜, 아니 이게 왜 위험해?
손 나갈 뻔했잖아.
꼭지 그럼 어떻게 따는데요?
꼭지?
아, 아 예.
형 아예 댕강 잘랐네요.
난 반 날리지.
아니 꼭지를 한번.
재료 낭비. 형, 이게 훨씬 나은 거 아니에요?
형은 여기 아예 댕강 잘라버리잖아요.
여기 나
여기 아예 댕강 잘라버리잖아요.
여기 나 잘 좀 붙여라 좀. 아,
정호영 셰프님이 답답하신가 봐요.
아, 정원 셰프님 화나셨어 지금.
답답한가 보네. 어, 뭐 그럴 수 있어요.
꼭지 단 거
예, 그럴 수 있어요. 거꾸로 하지 말고.
거꾸로다. 정원 셰프님 화가 많이 났네.
그래요.
꼭, 꼭지가 도셨네, 꼭지 보고.
예. 꼭지 도셨네.
풍형이 그런 레시피를 잘 개발해가지고.
그게 반반이에요.
그렇지.
네, 맛있을 때는 확실히 맛있고 맛없을 때 또 확실히 맛없어서.
아니, 난 내가 먹은 거는 다 맛있었는데?
뭐뭐 먹어봤는데?
애벌레밥.
어?
애벌레밥이라고 했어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그 무슨 고기를 안에다가 뭐 부추랑 막 썰어가지고 돌돌돌 말아서 고기 애벌레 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어. 어. 어.
아유, 맛있다.
근데 이거 이게 이 레시피가 저 풍이 형이 요리를 되게 개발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의외로 어디서 대충 이렇게 뺏기시는 걸 잘해요. 토마토 냉면도 이제 그 중앙아시아의 국시라고 우리나라 국수를 우리나라 국수 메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거기도 소면으로 하거든.
예, 중앙아시아 전문가. 그렇지.
그래서 국시란 말이에요.
어, 그럼 뺏겼네?
풍이 형 잘 뺏긴다니까.
어, 어, 인정은 잘해.
또 인정은 잘해요 또. 네, 그래서 형님 이거 어디 거기서 본 것 같은데 어 맞아 이러면서.
거짓말은 안 해. 그리고 조, 그리고 오히려 반가워요. 어떻게 알아? 그럼 좀 설명해. 이게 말이야. 전무님이 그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네. 전무님이라고 하면 모르세요. 또 설명해야 돼.
전무님 누구야?
아, 김풍, 김풍 작가님을 제 전무님.
왜요?
왜 전문이라고 그래?
재밌다. 여기는 여기 티비 나온 사람 설명해줘야 되고 여기는 인터넷 방송 설명해줘야 되고.
아, 그 옛날 이 길어지는데 얘기가.
괜찮아.
자기 옛날에 그 사업체를 운영했었는데 거기에서 말은 되게 많고 일 못하는 전무님이 계셔가지고 그래서 막 뭐라고 하시길래 그
응. 아, 말 여전히 많아? 아.
아, 뭔지 알 것, 뭔지 알 것 같아.
전무님 형 같다고. 그래서 전무님이라고 제가 불러요.
아니, 걔 여전히 말이 많니?
그냥 말 많아요. 어.
말은 못하는데 일은 별로 못하는.
내가 평생 예능하면서 제일 힘들었을 때가 언젠지 알아?
풍 형이랑 할 때?
김풍이랑 해투할 때야.
해투 쓰리, 해투 쓰리.
왜, 왜 힘들었어요?
유재석, 박명수, 나, 조세호, 김풍이 엠씨였어.
예.
와.
아, 기억나지, 당연하지.
기본적으로 네 명의 오디오가 물려. 방송 보면 재석이 형 멘트밖에 안 나가.
넷이 다 달겨드는 거야. 근데
근데 왜 그런 구성을 했을까요? 말이 엠씨를 많이 배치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닌데.
욕심이지, 욕심. 그렇지, 그렇지.
역시 역시 이런 이런 게 있어요.
맞아.
뭐 있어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통찰력 있는 멘트들을 하기 때문에 이공삼공이로 환장하는 거예요.
맞는 말이야.
<laughs> 완전히.
어. 그래서 우리 엠지들이 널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쇼츠 같은 걸로 이렇게.
아니 이건 누구나 생각하는 건데.
나 완전 인정.
그래서 그래서 겹, 겹치는데 김풍 작가님이
겹치는데 봐라. 명수 형, 나, 조세호가 겹치면은 왁 겹치면 아이! 하고 참잖아. 혼자 계속 얘기하는 게 김풍이야.
아.
놀랍게도 그때 트레이닝이 됐는지 제 채널에서도 그래요.
어.
저는 그 전무님 말하는 거 난 되게 좋아. 내가 말하기 싫을 때 다 채워줘.
그러니까 그.
어.
가만히 있어도 한 삼십 분 이상이 진행이 되고 있어. <laughs> 그냥 어, 어 이것만 해도 그냥 계속 진행.
어. 아.
저도 박주민 기사식당을 풍이 형이랑 갔는데 저랑 태국 여행 갔었는데 삼 박 사 일 동안
말씀이 많아.
길어, 길어.
말이 너무 많아서 심지어 저는 슬리핑 기차 열다섯 시간 탔는데 어우 슬리핑 기차가 talking 기차였어요.
깜깜하게 하나도 안 보인다. 부산까지 가도 세 시간이면 가잖아. 막 떠다니면서 이렇게 해주는 거 몰랐어. 종류별로 여러분이 돌아다니시는 거 아니시겠지? 아, 우리나라도 사실 이렇게 배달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도 감, 감동한 게 마지막 날에 너무 여행이니까 어쨌든 마지막 날 지쳐가지고 그만 찍으면 안 될까요? 이러는데 풍이 형이 카메라 들고 왜? 난 재밌는데? 하면서 카메라 들고 혼자 나가서 돌아다니더라고.
아, 또 나갔어.
네, 그래서 또 저도 열심히.
어.
야, 여기, 여기다 차렸구나, 여기. 너무 좀 늦게 끝나가지고 오늘 퇴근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한잔 하고. 와, 장난 아니네. 완전 핫플인데? 와,
김풍이 거의 왔대네. 같이 서빙을 하려고.
<laughs> 근데 그걸 왜 되게 씁쓸하게 말씀하세요. 김풍이 거의, 김풍이, 김풍이 거의 왔대네.
아, 좋았는데.
좋았는데.
큰일 났네. 이제 얘기할 틈이 없겠네.
여기, 여기 어디인 것 같은데? 약속 장소가? 어? 아, 여기구나.
어?
어?
나 그래.
아,
어!
아, 왔다, 왔다.
야,
왔다,
야,
죄송합니다.
왔다, 왔다.
퇴근했구나, 퇴근했어.
진짜 퇴근 손님이시네.
아, 진짜 퇴근.
쟤 진짜 퇴근하고 왔네.
야,
아니, 야,
야.
예.
진짜. 아, 형, 오랜만이야. 아, 진짜 여기서. 아이고, 오랜만에 뵙니다.
아, 형 없을 때 칭찬을 엄청 많이 했어요.
아, 나 또 늦게 올걸. 아, 그런 줄 알았으면은.
진짜 형님 칭찬하느라 이제 끝이 없었어요.
아, 진짜?
풍아, 기억나니?
예.
어? 아, 이거 기억하네, 아직도.
그럼.
야, 드세요, 드세요. 예.
어, 지금 딱, 딱, 딱 나올 때 지금 온 거야, 내가?
아이, 그럼.
와.
풍아 먹어보고 한번 옛날 그 맛 나는지 한번 봐봐.
와, 근데 빛깔은 그대로, 그때, 그때.
똑같아요?
원래, 원래 여기, 여기 딱 맞아.
십이 년 전?
이게 맞아요?
여기 맞고, 원래 여기 약간 요런, 요런 빛깔이야.
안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이?
비, 그래, 맞아.
아, 이걸 넣은 것 같아.
분홍, 분홍색 분홍색 음식이 되게.
그렇지. 먹어보면 맛이 아예 달라.
아, 맞춘, 일부러 맞춘 거야, 색깔을?
그렇지.
다시 한번 저희는 정말 솔직한 음식평을 원합니다.
어, 냄새 좋은데?
어, 근데 냄새가,
그때 그 맛 냄새가 나.
이야, 아, 형 마늘 좋아하나 봐. <laughs> 마늘, 어, 마늘 좋아하네.
마늘 냄새 많이 나. 마늘 많죠? 마늘이 많네요.
아, 달라? 이게, 이게 그 원래 형 레시피랑 달라요?
야. 어, 야, 마늘, 마늘 받치네, 이거 완전히. 어, 자, 자, 어.
아니, 먹고, 먹고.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들어요, 들어. 자, 올드 미디어인이 한 음식을 뉴 미디어인들이 한번. 자, 올드 미디어인이 한 음식을 뉴 미디어인들이 한번.
솔직히, 솔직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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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솔직히, 솔직히, 진짜 솔직히. 어? 긍정?
야, 좋아.
좋아?
나는 좋아.
진짜?
이거 김풍이 알려준 그대로 한 거예요.
이게, 와, 근데, 와, 어떻게 마치 이 전승자가 이런 기분인가요?
진짜?
<laughs> 뭔가 이게 뭐냐면 나는 이걸 아니까.
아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래 맛을 알기 때문에, 왜냐면 내가 이때만 해도 뭔가 나도 이제 좀 약간 좀 이렇게 미숙할 때였기 때문에,
원래 맛을 아니까.
야매 요리의 선구자로 주목받을 때야.
아, 그 나도 그래서 이거를 잊고 있었어. 그 이후로는 이런 걸 잘 안 했기 때문에.
그렇지.
아, 근데 마치 잃어버린 옛날 가야어를 쓰는
어, 그 지금
가야, 어?
가야 음식 같아?
가야인을 만난 것처럼 <laughs>
아니 지금
아,
그죠?
지금
그 정도로 그
만났구나.
금관가야.
정도로 뭔가 어, 야, 이거 아직까지 기억하는 전승자가 있다고 하는 것처럼 나도 잊고 있었거든? 근데 약간 좀 약간 나 눈물 날라 그랬어.
지금 아니 진짜 울컥했어.
그래.
나 울컥했어 약간 좀. 왜냐면 나도 까먹고 있었던 거야.
진짜?
아, 근데 그리고 토크도, 토크 스타일도 해피투게더 쓰리 때로 돌아간 것 같아.
맞아.
지금 길어! 길어!
야, 아, 편집해 주겠지.
야, 많이 짧아진 거야.
아,
야, 아니 근데 아, 약간 저도 초심에, 나도 약간 초심에 들어가는 기분이고, 어, 난, 난 약간 눈물 나.
십이 년 전에 김풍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나는 나는 맛 표현의 황제 치명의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와.
치면, 어, 지금, 지금 음미하신다.
치명은 야, 고든 램지네.
음미, 음미.
고든 램지야.
지금 음미, 음미한다.
어, 고든 램지야.
아, 진지해, 진지해.
이거는 김풍 레시피 전승받은.
어, 젓가락질 하는데 먹진 않아.
아 이게 토마토가 되게 그 냉면이 되게 싫었던 느낌이에요.
토마토가.
토마토가 냉면이 되게 싫었는데
토마토의 멱살을 잡아서 너 냉면 해! 한 느낌이라고?
억지로.
그러니까 사, 사춘기 사춘기 토마토를 데리고 와가지고 억지로, 그러니까 얘네가 얘가 토마토 충분히 맛있을 수도 있었는데 얘가 마음을 안 먹었으니까
걔를 데리고.
어.
맛있게 할 마음을 안 먹었는데 억지로 넣으니까 얘가 좀 약간 삐딱선 타는 느낌?
형, 근데 한번 뭐, 드셔보세요, 소스를.
아니 뭐야, 만든 사람 제일 늦게 먹어. 아, 뭐야 이게?
난 좋아. 난 좋아.
진짜?
이 사람들하고 같이 앉아있는 것 자체가 좀 불쾌할 정도.
몇 입 먹었다.
어?
왜 왜 왜?
아, 진짜.
왜냐면은 물론 그러니까 이건 약간 라따뚜이 봤어 혹시?
아 이걸 모르는, 이 맛을 모르는?
아오.
봤죠, 봤죠.
거기에 나오는 그 평론가가 자신의 뭔가 확 들어가잖아.
와, 라따뚜이까지 가?
나는 그렇게 가고 있어 지금.
그 정도야?
나는 그 정도야.
프랑스까지 가야 돼? 아 그럼 나 그럼 나 라따뚜이 안 할래.
나도 라따뚜이 안 볼래. 아.
야, 안 할래 하면서 계속 먹는 거 봐. 이 중독성이 있는 거야, 이게.
그러게.
아니 중독성은 인정. 예, 네, 중독성 인정.
치명.
예.
네 몸이 얘를 부르고 있는 거야.
아,
마늘과 양파를 나한테 넣어주세요.
아 그, 그런 거 같긴 하다. 이거 그거 맞는 거 같아요. 이게 몸이 원하는 거 같긴 해요.
아
왜냐면 계속
당연하지.
그럼
먹어.
오.
맞아.
아니 몰래카메라예요?
아, 아 왜 입에 입에 안 맞아?
네? 입이
입에 안 맞아?
아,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야 이제 별.
입이 입이 안 맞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중앙아시아 음식이라고 한 거 아니야?
아니 중앙아시아는 이 정도는 아니에요.
중앙아시아 안 좋아하니?
이런 이런 거
아,
야, 나
잘.
어떤데요? 맛이, 맛이 어때?
진짜.
그 맛이 다 따로 노는데요? 마늘,
아.
잘 섞어봐.
양파, 토마토.
야, 너 안 섞였어.
아니야 잘 섞.
너 안 섞였어.
난 너, 야, 야 맛있네.
섞어야 섞는 건 너의 몫이야.
그러니까 맛이 이게 마늘 향이 먼저 나면서 양, 양파의 그 불쾌함만 남았는데 거기서 토마토가 마지막으로 맛없는 게 딱 감싸주면서 그러니까 삼원색이라고 하나요? 그게 최악으로 뭉쳤어요.
아직은 준빈이 몸은 원하지 않아. 준빈이 몸은 설탕을 더 줘, 더 줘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이거는 베이스 자체가 잘못됐어요. 설탕 넣어도 안 돼. 맛이 이상하다니까.
아.
준빈 씨가 좀 약간 노력파네.
왜 왜?
입맛이 되게 까다로운데 그 bulk up을 <laughs>
입이 까다로운데 이래.
아니 쉽지 않아.
아니, 아니 까다로운 게 아니고 맛이 없잖아요.
쉽지 않아.
왜 나만 그래? 왜 나만 맛이 없어?
야, 맛이 없다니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 이게 왜 맛있냐고 지금.
나는 약간 눈물 나 진짜.
아니 근데 뭐야 이게?
몸 어떻게 만들었어? 아니 근데 공감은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맛보고 싶은 호기심이 생겨나.
네. 그러니까 그렇긴 그건 인정해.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불쾌한데 계속 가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먹게 된 것 같아.
그게 중독성이라는. 아, 대성공이다.
아,
전승자가
아니 내 성공이 아니야.
아니 왜 맘대로 해?
성공 아니야. 대성공 아니야.
뭘 대답을 해?
전승자가 인정을 했고 이거는 풍이한테 헌정하는 음식.
아. 나 이거 먹어도 돼 그러면?
예, 예, 드세요.
그래.
아우, 저 좋아하는 거 봐라, 저, 저, 저.
이거, 이거는 왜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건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왜, 왜?
아, 진짜.
아저씨들이 엠지를 되게 많이 말하잖아.
<laughs>
아저씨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 알지?
어, 아저씨.
이 아저씨 이렇게 하잖아.
아니, 아저씨는 이거 하는 게 아저씨야, 그냥.
아저씨 이렇게.
<laughs>
그럼 어떻게 해, 이거?
그냥 안 해야 돼. 그냥, 그냥 찍으면 되는데.
안 해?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저씨야. <laughs>
나, 나, 나 이거 배웠어.
뭐?
뭐지? 요, 요, 어, 고양이 하트.
아, 그런 것 좀 하지 좀 마. 야, 그거 삼 년 됐어.
고양이 하트? 그래?
이게 뭔데?
고양이 하트?
이게 왜 고양이야?
고양이, 몰라. 고양이 귀가 달렸다고요.
형 얼굴 안에 들어가는 거야.